어, 그리고 또 궁금한 게요. 사실 비용도 가장 무서운 <laughs> 부분 중에 하나지만 저는 치과가 사실 무섭거든요.
음. 네.
통증 아플 것 같아서 저 같은 환자분들도 많으시죠?
네, 네. 임플란트를 할 때, 어, 너무나 누구나 다 너무 아플 것 같다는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음.
어, 실제로 통증 때문에 태어나서 한 번도 병원에 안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병원에 오신 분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치과는 인생에서 처음에 오셨, 처음 오셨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음. 아.
네. 그만큼 통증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데요. 수술을 할 때 아예 안 아플 수는 없습니다.
예. 음.
어, 하지만 많은 의사분들께서 최대한 통증을 줄여보자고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통증을 줄이기 위한, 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치료가, 치료가 필요한 부위의 잇몸에 마취액을 주사하는 방법, 그리고 주사하기 전에 일단 먼저 주사가 들어가는 부위에 도포 마취를 미리 해주는 거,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그것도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요.
음. 음.
먼저 술 전에, 마취 전에 미리 진통제를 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과 공포나 그리고 이런 주사기에 대한 공포가 되게 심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 어, 술 전에 미리 환자를 주무시게 하는 치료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수면 마취를 통한, 어, 치-, 임플란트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통증을 두려워하신 분들은 약간 수면 마취를 통해서 잠시나마 <laughs> 통증을 모르게 하는 거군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러면 이 수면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요? 물론 치과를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다른 분들에게도 효과가 있을까요?
음, 첫 번째로 당연히 치과 공포증이 제일 크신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
예.
그리고 그 공포가, 공포까지는 이야기 안 하시, 하진, 하진 않으시지만 치과 치료를 받다 보면 너무 무섭거든요. 또 예, 받기 전부터 무섭지만, 예, 소리에 대한 공포도 있고, 치료를 받다가 갑자기 움직이시거나, 어, 입을 잘 못 벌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그쵸. 그 소리도 무섭잖아요. 예. 음. 음.
이럴 때 수술에, 수술이나 치료가 어려, 진행에 어려움이 있어, 어, 이런 분들을 수면 마취하는 경우가 있, 있습니다.
어.
음, 그 전신질환이 있으셔서, 어, 공포 때문에 갑자기 쇼크가 온다거나 이런 분들이 있, 있으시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분들한테도 수면 임플란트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수면 임플란트는 통증에 둔감해지고, 어, 시술 시간을 당길 수 있어 빠른 속도로 시술을 끝낼 수 있습니다.
어, 일반 내과에서 진행하는 수면 마취 방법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호흡 유지하는 장치가 필요 없고 스스로 호흡도 할 수 있고 주변의 어떤 자극에 환자분께서 직접 반응하는, 그러니까 대화를 뭐 말을 걸면 환자가 자다가도 말을 하는 이럴 수 있어서 환자의 신체적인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결국 그런 치과 공포증이 있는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음.
이 수면 임플란트를 뭐 고혈압이나 당뇨를 가지고 계신 만성질환 환자분들도 계신데 이런 분들도 가능한가요?
네. 그런 분들한테 더 권유하기도 하고요. 어, 물론 혈압이나 당뇨가 조절이 되고 있는 상태일 때 저희가 이런, 이런 걸 권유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아.
네. 또 예전에는 이런 임플란트 치료가 어려운 점이 많았지만 어, 최근에는 만성질환이 있는 어, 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미리 구강세균을 조절하고 약물 조절을 통해 임플란트 치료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음.
특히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출혈이나 어, 염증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임플란트 치료법이 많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후유증을 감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음. 예.
어, 다만 질환이 어떠냐에 따라서 정확한 수술 전에 정확히 진단을 한 후에 진행을 해야 되고, 임플란트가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는가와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관리에도 특히, 특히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 뭐 당뇨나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임플란트 수술 후에도 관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예. 음.